라이프사이언스테크놀로지는 2007년도에 설립을 해서 지난 13년 동안 생체 신호와 관련해서 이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생체 신호를 처리하고 분석하고 그것을 이용하는 데서는 중소기업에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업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산업기술진흥원에서 주관하는 혁신조달 연계형 신기술 사업화 사업에 저희가 선정이 되어서 스마트 밴드를 활용한 수용관제 시스템 개발이라는 주제로 법무부 교정본부와 함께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혁신조달 연계형 신기술 사업화 사업은 법무부와 산업부, 조달청이 3자 업무 협약을 통해서 우수 조달 물품으로 이제 등록하는 그러한 사업입니다. 중소기업으로서 정부의 공공조달을 통하는 그 입찰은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는 우수 조달 물품으로 등록되면서 동시에 그러한 시장 진입 장벽을 조금은 낮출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정본부하고 함께하고 있는 스마트 밴드로 활용한 수용관리 시스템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체 정보에 대한 독창적인 기술과 위치를 감시할 수 있는 기술이 결합되어 좀 더 교도소를 스마트하게 만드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테스트 시범 사업 한 곳을 필두로 하여 전국 그 교정기관에 52개에 저희가 확산하는 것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 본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최초의 기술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글로벌 선진 교정에 저희가 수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